냉면으로만 알던 함흥, 사실은 북한 제2의 도시? 여러분은 냉면을 좋아하시나요? 사람들은 보통 평양 냉면을 두고 심심하고 국물 맛으로 먹는 음식이라고 하죠. 그에 비해 함흥냉면은 맵고 쫄깃하고 한 입만 먹어도 확 오는 맛입니다. 매콤한 명태 위에 올라간 쫄면 같은 면발, 생각만 해도 배가 고프네요. 그런데 최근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이 냉면은 다른 냉면과 다를까? 맵고 질기고 차갑고 가끔은 속이 얼얼할 만큼 쓰린데 함흥이라는 도시와 관련이 있을까? 먼저 지역의 기후와 삶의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북한 동북부 함경도는 바람이 세고 겨울이 혹독한 지역입니다. 사람들은 매운 양념으로 몸을 덮였고 질긴 면발은 오래 씹어야 했습니다. 살기 위해 강한 맛이 필요했던 거죠. 그런데 이 냉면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도시 자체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함흥은 모두 함께 흥하자는 뜻을 가진 도시입니다. 조선의 창업자인 이성계가 지은 이름입니다. 그 전에는 영흥, 즉 영원히 흥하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말이었죠. 하지만 이성계는 새 시대를 열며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흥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흥하자.
그래서 그는 도시 이름을 바꾸고 새로운 나라의 시작점으로서 함흥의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름과는 달리 함흥은 곧 정치적인 갈등과 거리감의 상징이 됩니다. 함흥차사라는 말 들어보셨죠? 가면 돌아오지 못한다는 뜻, 그 말이 나온 곳이 바로 이 도시입니다. 유래는 이렇습니다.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 이후 새 나라를 세운 뒤 권력 다툼의 염증을 느껴 고향인 함흥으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대신들은 그를 설득하기 위해 계속 사신을 보냈고 그 사신들은 함흥에 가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일부 돌아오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 이후로 함흥은 왕이 복귀를 거절한 도시 정치적 단절의 상징으로 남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역사는 더 오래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구려 시절 이곳은 동해를 지키는 군사 요충지였습니다. 신라와 왜를 견제하고 방어를 위한 성곽과 보루가 있던 땅, 산과 바다가 만나는 경계, 그 속에서 이 도시는 늘 날이 서 있었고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죠. 함흥은 처음부터 안정보다는 긴장, 평화보다는 대비를 선택해온 도시였습니다. 지금의 함흥은 북한 제2의 도시로 불립니다. 평양 다음으로 크고 동해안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여기엔 비료공장, 화학공장, 군수공장들이 밀집돼 있고 심지어 미사일 연료나 무기 개발 관련 시설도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가 어떻게 그렇게 커졌을까요? 단순히 인구가 많아서만은 아닙니다. 함흥은 이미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전략적으로 개발된 도시였습니다. 바로 옆 흥남 지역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비료공장과 항만이 있었고 이 기반 위에 북한 체제가 그대로 올라탄 겁니다. 해방 이후 북한은 계획경제 체제를 시작하면서 중공업 중심 산업을 집중 육성했고 함흥은 자연스럽게 화학 군수 산업 중심 도시로 지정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곳은 통제와 실험의 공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조선인들은 낮은 임금에도 생존을 위해 위험한 환경 속에서도 일해야 했습니다. 지리적으로도 함흥은 동해안 중심에 위치해 내륙과 항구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최적지였습니다. 평양이 정치와 권력의 중심이라면 함흥은 기술과 생산을 떠받치는 도시였던 셈이죠. 지금도 함흥화학공업대학, 김일성종합대 분교, 국가기술연구소 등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기관들이 이곳에 몰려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발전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체제를 유지하고 통제하기 위한 산업도시로 움직이고 있는 셈이죠. 함흥은 그렇게 제2의 도시가 되었고 그 무게는 도시 전체를 조용히 짓누르고 있습니다. 1990년대 고난의 행군, 북한의 대기근 시절, 함흥은 그 비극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비료 공장들이 멈추고 농업이 붕괴되며 사람들이 영양 부족으로 목숨을 잃던 시대, 이때 절도와 탈북, 밀수 시도가 급증했고 함흥은 공포를 보여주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선 수많은 주민들이 강제로 동원돼 강압적인 처벌 장면을 목격해야 했고 그것은 벌이 아닌 공포의 연출로 기능했죠. 모두가 함께 흥하자 이름으로 불린 이 도시는 그 누구도 함께 웃지 못하게 된 겁니다. 현재 2025년 함흥은 어떤 도시가 됐을까요? 최근 함흥은 여전히 북한의 핵심 산업 도시로서의 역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흥남 비료공장 근처에 새로운 화학시설이 세워졌다는 위성사진 분석도 나왔는데요. 지하시설까지 확인되며 화학물질 저장 및 처리 시설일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또 다른 변화도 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함흥의 미사일 제조 공장이 확장 중이며 인근의 추가 생산시설 두 곳이 더 가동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건 북한이 겉으론 대화를 말하면서도 무기 프로그램을 멈추지 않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또한 산업의 그림자도 있습니다. 최근 함흥약학대학에서 마약을 제조하고 유통한 교수가 체포됐고 학생들까지 불법 약물 판매에 동원됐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지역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고 중앙에서 대학 전반을 검열하고 있다고 합니다. 약물 유통 문제는 함흥에서 반복되고 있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작년에는 10년 넘게 불법 약물을 거래해온 주민과 시 간부들이 함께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공업과 군수만큼 불법과 단속도 일상이 된 도시인 셈이죠. 그리고 민생 2023년 보도에 따르면 함흥에서는 굶주림과 병으로 사망한 사람이 속출했고 범죄도 급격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국경 봉쇄와 이동 제한이 겹치면서 지역 간 물자와 정보가 막힌 상황에서 주민들의 삶은 더욱 팍팍해졌습니다. 함흥, 모두가 함께 흥하자는 뜻을 가진 도시, 하지만 지금 그 이름은 현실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날이 서 있던 도시였고 긴장을 안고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습니다. 수많은 희생이 있었고 그만큼의 폭력이 반복되었고 지금은 굶주림과 범죄라는 또 다른 방식의 고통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가끔 한 도시가 품은 시간과 그 안에 새겨진 기억이 땅에도 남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함흥을 어떤 도시로 기억하고 계셨나요? 그리고 지금 이 이름은 어디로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